자, 수업 중에 질문 들어왔던 문제 2009학년도 6월 16번 문제 한번 풀어봅시다. 먼저 이 문제가 4점짜리인데 좀 난이도가 있어. 공차가 D1, D2인 두 개의 등차 수열이라고 적혀 있고 AN, BN의 1항부터 n번째 항까지 합을 SNTN이라고 하지. 자, 그러면 AN의 합은 SN 되고 BN의 합은 TN이 된다는 얘기지. 각각이란 뜻이요. 자, 그 다음 줄에 SN하고 TN을 곱하기 했더니 4차식이 나왔어. 이거 하나를 가지고 맞는 답지를 찍어라 뭐 이런 얘기인데, 자, 먼저 여러분들 그 교과서적 개념 중에 등차 수열이 나와 있고 등차 수열의 합에 대한 얘기를 질문하고 있거든. 그래서 여러분들 교과서의 등차 수열의 일반항 AN은 소개가 어떻게 되어 있는지 알지? 첫 번째 더하기 n-1의 d. 오케이? 자, 그렇게 했을 때 여기까지 이해가지요? 그러면 SN이라는 것은 n항까지 합이니까 여러분 교과서에 역시 공식이 이렇게 적혀 있을 거야. 자, 내가 얘기했던 이 두 가지는 교과서에 다 실려 있는 내용이야. 자, 이 정도는 안다라고 보고 이걸 갖고 이제 해석을 하는 얘기를 할 거야. <clears throat> 먼저 n이 안쪽으로 이렇게 들어오면, 자, n에 대한 최고차 항이 n하고 여기 n을 곱하면 n제곱이 될 것이고, 분모 2가 있고 계수가 d1이 여기 n에 곱하니까 이렇게 되겠지요. 그리고 뭐에 대한 계수가 또 이렇게 나오지. n에 대한 계수가. 여기까지 이해 가셔? 그러면 여기 상수항 어떤 상수항이 없어 지금. 그러니까 완전한 등차 수열의 합공식은 n에 대한 2차식이고 뒤에 어떤 상수항이 없는 이런 꼴로 나와. 어? 연습장에 이거 한번 베껴봐. 이런 식으로 나올 거라고. 나는 귀찮아서 여기는 의미가 없기 때문에 안 구한 거고. 자, 그러면 이 문제에서 지금 중요한 거는 2분의 d1이라는 것은 등차 수열의 최고차 2차의 계수값이 2분의 d1이다 라는 사실을 하나 기억을 하고 계셔야 됩니다. 자, 그랬을 때 옳은 거 찾는 문제. 자, 기역번부터 들어갑시다. 만약에 AN이 N이라고 한다면 BN이 뭐가 되겠느냐? 자, 이런 얘기야. 자, <clears throat> 이 기역번 같은 경우 일반항 AN이 N이라고 나와 있어. N이라고 나와 있어. 그러면 자, 우리가 주어진 정보는 SN하고 TN 곱하기만 적혀 있지. 그치? 그런데 방금 여기 계산한 거에 의하면 n제곱 앞에 계수가 2분의 d1이 나왔단 말이야. 2분의 d1. 자, 그러면 요 녀석을 벗겨내면 n의 4승 빼기 n제곱 이렇게 나오지. 그치? 그러면 4차식이 되지. 지금 4차식의 최고차의 계수가 1이 된다라는 얘기지. 그치? 자, 요걸 가지고 짜맞추기를 할 겁니다. 짜맞추기를 할 것이야. 자, 어떤 식으로 이제 이걸 짜맞추기를 할 수가 있느냐면, 무식하게 이거 두 가지 방법으로 한번 풀어볼게 내가. 첫 번째 방법은 어떤 방법으로 풀 수 있냐면 SN 곱하기 TN이죠. 그런데 일반항이 AN으로 나와 있어. 그치? 그러면 여기에서 요 식에서 있지요. 이렇게 풀 수도 있어. 2분의 n 그 다음에 a1 더하기 n번째 항이 n이라 그랬으니까 이렇게 쓸 수 있지. 그치? 그러면 지금 얘를 이렇게 썼다고 쳤을 때 이게 어떻게 됩니까? 2분의 n제곱 플러스 a1n 이렇게 나오지. 그리고 a1은 여기다 1 대입하면 n이 1이니까 a1은 1이라서 선생님은 지울 것이야. 자, 이렇게 지우고 식이 이렇게 나온다고. 그러면 요 녀석이 이제 뭐가 되지? an이 되니까 여기에서 이제 sn에서 tn을 곱하기 한 게 이런 결과가 나왔다면 거꾸로 tn은 어떻게 돼? sn분의 1에다가 뒤에 n제곱, n제곱 빼기 1 이렇게 되겠지. 그치? 자, 그러면 sn분의 1 해서 역수를 취해야 되니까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요 식의 역수 어떻게 해야 돼? n, n 플러스 1 이렇게 해서 인수분해하고 2 이렇게 쓰고 요 뒤에 거 있지. n 두 개에다가 요거 제곱 빼기 1이니까 합차 공식 쓰면 이렇게 되지. 그치? 그래서 얘하고 얘, 얘하고 얘 없어지면 2의 n, n-1이 나온단 말이야. 그치? 자, 그런데 구하라는 거는 bn을 구하라 그랬으니까 bn의 그 n까지 합이 tn이니까 bn은 어떻게 쓸 수 있어? Tn에서 t의 n-1을 뺀 거 아니야? 그러면 요 식에서 tn은 2의 n, n-1이고 빼기 t의 n-1은 n 대신에 n-1만 대입하면 되니까 자, 식이 이렇게 되지. 자, 그 다음에 여기서 공통적인 거는 2의 n-1이고 n 빼기 n 더하기 2 해서 얘 없어지면 4의 n-1이 되겠지. 그래서 이거 기역은 맞아. 그런데 <clears throat> 나는 여기서 이렇게 얘기해 주고 싶어. 이게 답이 맞지만 이렇게 풀다 보면 시간이 좀 오래 걸릴 것 같아. 그래서 선생님이 칠판을 지우고 좀 다른 방식으로 한번 설명을 또 해볼게. 자, 두 번째 방식은 뭐냐면 an이 n이지. 그러면 sn은 시그마 k가 1부터 n번째까지 ak가 되고, 여러분들 이거 ak가 여기서 이거 n이 k라고 이렇게 생각을 하면 이게 뭡니까? 2분의 n, n 더하기 1로 외웠잖아. 어? 그러면 sn을 지금 구했어. 오케이? Sn을 구했다고. 자, 그러면 이게 2분의 1의 n제곱 더하기 2분의 n. 자, 이런 식으로 돼서 sn이 구해졌습니다. 오케이? 그런데 여러분들 이거 보세요. 우리 문제지에 주어진 조건은 sn하고 tn을 곱하기 해서 이런 식으로 나왔지. 그치? 그러면 내가 지금 얘를 한번 분석을 해볼게. 어떤 식으로 분석을 할 수 있냐면 n이 두 개야.
오케이? 그리고 얘는 제곱 빼기 1의 제곱해서 합차 공식으로 하면 n 플러스 1하고 n-1로 이렇게 찢어도 왼쪽 식과 같게 되겠지. 오케이? 자, 여기서 이게 중요한 발상이야. 왜 이렇게 똑같은 식을 이런 식으로 찢었냐 라고 한다면, 아까 내가 설명했다시피 등차 수열의 합공식은 2분의 d1에 2분의 d1에 이 뒤쪽이 n제곱 해가지고 2차항의 계수가 2분의 d1 꼴로 이렇게 어떤 계수가 나와 있단 말이야. 어? 그러면 여기에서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이건 지금 두 자식을 곱한 결과이기 때문에 만약에 여기에 어떤 k분의 1이 있고 여기가 k가 있더라도 어차피 얘네들은 약분해서 왼쪽 식과 같으니까 이렇게 써도 상관이 없겠지. 그래서 요 박스 친 녀석들 있지. 어? 2차식의 계수가 얘는 k분의 1이고 얘는 k야. 왜냐하면 2분의 d1 꼴로 어떤 숫자가 나왔다라고 가정을 하고 지금 나는 설명을 한 거야. 어? KK 이거 약분하면 어? 요 계수가 1 똑같잖아. 어? 아무것도 없다고 계수가 1이라는 얘기는 얘기가 안 되지. 무슨 얘기인지 이해가지요? 자, 그런 식으로 설명을 한다 그러면 지금 여러분들은 여기에서 이 박스 친 두 녀석 중에 한 녀석이 SN이고 한 녀석이 TN인데 누가 누군지를 몰라. 어? 모른다고. 그러면 여기서 이제 중요한 거는 뭐냐면 AN이 N이라고 했던 요 얘기에서 SN은 요 박스 친 게 나왔지. 2분의 n제곱 더하기 1로. 그러면 이게 형태가 뭐니? 2분의 1 n n 플러스 1이니까 아, 이 녀석이구나 라는 것을 알 수 있잖아. 어? K가 2라고 생각했을 때. 그치? 아, 그래서 얘가 뭡니까? SN이 되고 얘가 TN이 된다라고 가정을 할 수 있는 거야. 얘가? 그러면 이 문제에서는 SN을 지금 나는 구했어. 그랬는데 BN을 구해보래. 그러면 여기에서 이제 우리가 구할 수 있지. 그치? 그러면 어떻게 구하면 되냐 이거? N항까지 일반항이 뭐가 돼 이거? 지금 여기가 K가 2가 나왔으니까 얘는 TN이 2에 N, n-1이 될 거야. 어? 그때 일반항은 bn은 어떻게 돼? tn 마이너스 t의 n-1이니까 2의 n n-1에서 2의 n-1 n-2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구할 수 있을 거야. 어? 오케이? 자, 이렇게 해서 계산하면 이렇게 나오지요? 자, 요게 이거하고 똑같이 지금. 그래서 풀이법이 이런 식으로 할 수도 있다라는 걸 난 소개한 거야. 그래서 첫 번째 풀이하고 두 번째 풀이하고 자기 체질에 맞는 것을 선별하셔가지고 푸시면 됩니다. 근데 개략적으로 요 방금 설명했던 게 좀 수월할 것 같아, 내가 보기에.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이제 니은번 답치를 맞춰라 그랬는데, 아까 여기에 썼던 거 기억나지요? 2차식의 저기 그 계수가 2분의 D1 나왔던 거 이해갈 거야. 동영상 빠꾸에서 한번 들어봐. 그러면 SN이 이렇게 나오고 TN 또 2분의 뭐 D2의 n제곱 해가지고 여기 n의 계수도 있는데 최고차만 따져보면 2분의 D1, 2분의 D2니까 SN하고 TN을 곱하기 한다고 쳐봐. 그럼 최고차는 4분의 D1, D2가 될 것이고, 여기서 4차식 요거 두 개 곱했을 때 계수가 여기 1이 나왔지. 그래서 이게 1이 돼. 그러면 D1, D2 요거 값은 4가 되어야겠지. 4분의 4가 1이니까. 그래서 맞습니다. <clears throat> 됐지요? 그러니까 이 문제는 등차 수열의 합이 이런 식으로 이제 나올 수 있다라는 것을 아는 사람만이 이 문제를 해석할 수 있어. 이건 좀 생소하지만은 반드시 기억을 하세요. 출제가 되었기 때문에. 자, 마지막으로 디귿번 답지를 보시면 만약에 A1이 0이 아니라고 가정을 한대. 어? 그러면 아까 여기 S1, SN하고 TN 중에서 우리가 이제 AN을 찾아야, 저기 A1이 0이 아니라면 했는데, 이 AN 값 찾기 위해서 SN하고 TN 중에서 어느 녀석이 A1이 0이 안 되는 것을 만족하느냐, 이거 생각하시면 되지요. 그럼 너희도 이거 알지? 1항까지 합이나 A1이나 같지? 이거 교과서에 있는 얘기다. 오케이? 그러면 A1은 S1이라고 생각을 할 때, 어?
여기 지금 1을 대입해 갖고 0 되지 않는 녀석을 찾으면 돼. 그럼 얘는 지금 0이 되지. 어? N에다 1 대입하면 여기 tn이 0, t의 1이 0 되잖아. 그러니까 0이 아니라 그러면 아, sn이 요 녀석이구나 라는 것을 알 수 있어. 그러면 sn이 k분의 1 n에 n 플러스 1에서 여기다 1 대입해도 0 안 되잖아. 어? A1 대신에 S1으로 생각할 때 서로 같은 거니까. 그러면 요식에서 이제 AN은 n이 될 것이다 라고 가정을 한 거야. 어? 그런데 있지. 그런데 AN은 SN 빼기 SN-1이거든. 이것도 교과서에 있어. 그러면 k분의 1의 n, n 플러스 1 빼기 k분의 1의 n-1 n. 자, 이렇게 해가지고 k분의 1의 n 하고 n 플러스 1 마이너 n 플러스 1 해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없어지면 이게 뭐가 됩니까? K분의 2의 n이 되지요? 계산하면. 그치? 그런데 an이 n이라고 하면 k 값이 2가 된다라는 얘기 있지요? 근데 이게 지금 이 문제 조건에서 k가 2인지 3인지 뭐 알 수가 없어. 어? 알 수가 없기 때문에 일 수도 아닐 수도 있다 그래가지고 반드시 이거 k가 2라는 얘기는 성립이 안 되기 때문에 이게 틀린 거야. 지금 k가 얼마인지를 모르는 상황이니까. 이해가냐? 그래서 이 디귿번 때문에 이 문제 난이도가 좀 많이 올라갔을 거야. 어? 자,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